안녕하세요. 달달제이 안효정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려는데 무엇을 사야 되고 무엇은 사지 않아도 되는지 이 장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사봤거든요. 네, 시행착오 겪었던 부분들 더해서 최소한의 금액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꿀팁을 공유하니까요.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주세요. 여러분 유튜브 시작하시려면 딱 세 가지 장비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사용하시는 휴대폰, 그리고 삼각대, 그리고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핀마이크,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지금 당장 유튜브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아마 물어보실 거예요. 조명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배경지라는 것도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저도 다 샀습니다. 근데 이게 꼭 왜 필요하지는 않은지, 또 여러분께서 사시게 된다면 어떤 부분들을 고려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 꿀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필수 장비 세 가지부터 짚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휴대폰이 필요하시잖아요. 이게 최신 기종이어야 되느냐? 꼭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은 거의 한 2년이 됐고요. 삼성 갤럭시 폰이면서 중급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는 폰이에요. 이 정도면 충분하게 영상을 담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삼각대는 아마 가정에 여러 삼각대 가지고 계신 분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뭐가 특별한 게 있다거나 그렇지 않고요. 만약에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다이소에 가시거나 인터넷에 보시면 문어발 삼각대라고 해서 굉장히 저렴한 삼각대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걸 사시길 좀 권해드려요. 여기저기에 설치가 가능해서 기존에 이렇게 삼각대 발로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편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지금 기존에 있는 삼각대 발을 이용하지만 만약에 사게 된다면 그 문어발 삼각대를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핀마이크인데요. 핀마이크는 반드시 구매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마이크 없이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주위에 잡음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아무리 가까이 촬영해도 울리는 목소리로 녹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핀마이크를 사용하시는데 비싸지 않을까요? 아니요. 제가 권해드린 마이크는 배송비 포함해서 10,000원대에 구매한 보야의 BYM1입니다. 제가 지금 이걸로 계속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제가 18만원짜리 핀마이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이것을 권해드려요. 핀마이크는 이렇게 옷깃에 착용을 하시고 한쪽 끝을 스마트폰에 꽂으시면 되는데요. 선이 이렇게나 깁니다. 굉장히 선이 길기 때문에 약간 먼 거리에서의 촬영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 10,000원대 초반의 금액을 투자함으로써 훨씬 더 음질도 깨끗하게 그리고 좀 더 큰 목소리로 녹음을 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 핀마이크는 구매하시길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장비만 있으면 지금 바로 유튜브 영상 촬영이 가능하신데요. 좀 뽀샤시하게 예쁘게 나오려면 조명도 필요하지 않을까 궁금하시죠? 네, 저도 샀습니다. 폭풍 검색을 통해서 룩스패드 22 모델을 샀습니다. 일단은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인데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밝기는 셉니다. 뒤쪽을 보시면 on off 스위치 있고요. 그리고 색 온도를 조절하는 다이얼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두 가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삼각대에 거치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 룩스패드와 어댑터를 함께해서 55,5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룩스패드를 보여드렸지만 사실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사진이나 카메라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커서를 올리시고 내리시면 밝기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걸 통해서 조금만 밝게 조정하셔서 촬영하시면 뽀샤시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 될 경우에는 편집 프로그램을 보시면 그 안에 간단하게 보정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셔도 되니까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조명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더 촬영하시다가 욕심이 나시고 잘 활용할 수 있겠다 하신 분들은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팁! 제가 처음에 룩스패드를 사서 앞에서 강한 조명으로 쫙 쬐어서 촬영을 했다가 다 실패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면에서 이렇게 화면을 좀 뽀샤시하게 잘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근데 눈에 이렇게 하얀색 초점처럼 빛 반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괴물처럼 보여서 그 영상들은 다 폐기 처분했다라는. 그리고 여러분 배경지에 대해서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유튜버분들 뒤쪽에 선명하면서도 화사한 색깔 매일 바꿔가면서 촬영하는 거 보면서 굉장히 부러워서 배경지를 샀습니다. 제가 산 것은 이 배경지이고요. 오렌지 계열과 그리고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배경지 두 가지를 샀는데요. 여러분께서 배경지를 사실 때는 내가 붙일 공간에 따라 다르게 선택하셔야 돼요. 배경지는 크게 두 가지 재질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종이 재질, 한 가지는 제가 산 것처럼 이 플라스틱 계열의 3PE 재질이라는 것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 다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종이 재질은 얇고 가볍지만 그래서 어디에나 잘 붙지만 쉽게 오염이 되고 찢어지고 구겨질 위험이 있다라는 거고, 이 플라스틱 계열은 그런 위험은 없겠지만 좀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왜 사용을 못했냐면 이 공간이 책상이 앞에 있고 해서 촬영하기 딱 적당한데 이 뒤쪽 벽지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붙습니다. 이 무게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대형 사이즈 100 by 200이거든요. 대형 사이즈를 사서 모서리 4면에다가 박스 테이프를 짱짱하게 붙여서 고정을 했는데도 중간에 툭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붙여서 사용할 공간에 이 벽의 재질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종이로 살지 이 3P 플라스틱 계열로 살지를 결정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요, 이렇게 상반신만 촬영할 경우에는 좀 작은 사이즈 사도 되지 않을까? 아니요. 우산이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제가 100x200 대형 사이즈를 샀는데 이 카메라 안에 정말 딱 빠듯하게 들어갔어요. 가장 큰 대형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팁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장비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촬영을 하고 나면 편집을 하고 그리고 썸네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는 과정까지 진행이 됩니다. 컴퓨터로 편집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편집을 하기도 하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나는 죽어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렇게 눈이 침침해서 못하겠어. 빨리 피로해져. 그리고 손으로 하는 거 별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를 통해서 곰믹스나 프리미어 프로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이런 걸 활용해서 편집을 좀 배워보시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키네마스터를 활용합니다. 스마트폰으로 활용하면 장점이 뭐냐? 이게 반드시 책상에 앉아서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저도 아이 둘을 키우는 엄마이기 때문에 짬짬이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누워서도 하고 언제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고요. 픽스아트와 글씨팡팡을 활용해서 썸네일을 만드는데요. 초보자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어플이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 고가의 장비로 제대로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또 너무나도 많은 장비 검색에 또 금전적으로 많은 소모를 해서 좀 힘 빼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시작하시고 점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갖춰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의 의견은 다 다르니까요. 누가 맞고 틀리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작이 중요하잖아요. 연금술사라도 유명한 작가 파일료 코엘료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살다 보면 흔히 저지르게 되는 실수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아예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고, 둘째는 끝까지 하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께서도 일단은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하시고 유튜브 안에서 계속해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으로 계속해서 만나 뵙기를 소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